뾰솜 유튜브! 별표를 누르고 각성의 시간을 클릭하면 코인샵 있는 맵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일단 치장상점을 보면 돌정령 로이드 awake 데미지 스킨 신선노름 의상 세트 이렇게 티켓을 구매해서 교환하는 템이 있고, 그리고 의자, 라이딩, 데미지 스킨 품목은 이렇고, 데미지 스킨 저장 슬롯 확장권, 의자 사십 칸 가방, 그리고 이번에 그 쿠폰으로 뿌렸던 캔디 클라우드 의상이 이렇게 코인으로도 살 수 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쿠폰으로 이거 못 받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쿠폰으로 사는 거니, 코인으로 사는 거니까. 그리고 옆에 있는 무공을 클릭하면 각성의 비급을 열어보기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등급업 같아요. 하루에 각성주화 이백 개씩 이 무공 아저씨한테 줘가지고 등급업을 하는 거네요. 이렇게 보면 보상들이 이렇게 있는데 등급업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웨이크링이라고 옵션이 좋은 반지도 있는데 이거를 등급업을 해야지만 주네요. 보면 신선 수련복 세트, 각성의 산 성장의 비약, 각성의 산 성장의 비약 이, 각성의 산 성장의 비약 삼 이렇게 있고, 두 번째에는 어웨이크링. 어웨이크링이 삼 회 주문서 바를 수 있는데 이렇게 주문서도 등급업 할 때마다 이백 코인 넣을 때마다 주는 것 같아요.
어웨이크닝 전용 강화 주문서 세 장, 그리고 마지막에는 각성해산 성장의 비약 사. 이거는 태성비인가? 이백삼십구 레벨까지 일 레벨 오르는 물약. 그리고 카르마 스타포스 십칠 성 강화권, 백육십 제 이하 교불 장비 아이템에만 쓸 수 있는 강화권도 주고, 이렇게 다 하고 나면 각성에 다다른 자라는 칭호를 줍니다. 공마 이십, 올스탯 오십, 보공 삼십, 방무 삼십, 에이치피, 엠피 이천오백. 마약 칭호를 주는 것 같아요. 기간은 왜 안 써있지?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 옆에 소공을 클릭하면 선인의 보물 백공의 피리. 이거는 레번몬. 코인을 모을 때 레번몬을 잡아서 코인을 줍잖아요. 그 스킬을 받을 수 있는 거. 사냥할 때 이렇게 꼭 스킬 받고 백공의 피리의 스킬을 받고 사냥을 해야 코인이 모이니까 꼭 스킬을 받고 코인 모으세요. 하루에 이백 코인씩 여기에 수련을 하는 건데, 한번 수련하면은 죽순을 줍니다. 그럼 죽순은 하루에 하나를 받을 수 있는 거죠? 너무 짠데? <laughs> 죽순 하루에 하나를 받을 수 있는데, 이 죽순샵에는 이벤트링 명, 전용 명장의 큐브, 그리고 뭐 이런 물약들, 경험치 물약, 스타포스가 오르는 물약, 아케인포스가 오르는 물약, 강해지는 물약, 몬스터 컬렉션 등록 확률이 오르는 물약, 이런 물약들을 살 수도 있고, 몬파 이용권 두 장, 뭐 텔포, 폴로와 프루트 입장권, 무한의 피로회복제, 파워 엘릭서 오백 개, 그리고 심볼. 심볼은 레엘름까지만 있네요. 여기 죽순샵에는. 심볼은 세 개씩. 이거를 이 중에 딱 하나를 골라서 하루에 하나씩 살 수 있는 거네요. 너무 짠데? 그럼 이 중에 뭘 받는 게 좋으려나? 뭐, 이벤트링을 돌릴 사람은 이걸 사고, 강해지거나 <laughs> 뭐 그럴 사람들은 이런 물약을 사고, 영약을 사고, 몸파 칠십칠 판씩 돌 사람은 이거를 사고.
치료의 몬스터 파커를 딸 사람은 몸파를 사거나 뭐 심볼이 부족한 사람은 심볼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사고 그래야겠네요. 그 다음 옆에 있는 노공 선임 바위 수련장을 클릭하면 이렇게 입장할 수 있는데 이거는 하루에 백삼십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약하면 약할수록 코인을 덜 받고 입장해서 그 펀치킹하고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입장을 해서 잡는 거예요. 펀치킹하고 똑같이. 그래서 세면 셀수록 코인 백삼십 개, 하루에 백삼십 개를 다 받을 수 있고 약하면 약할수록 백삼십 개를 다 못 받고 조금만 받겠죠. 그래도 하루에 모을 수 있는 이 일 일 개수 삼만 개, 이 삼만 개와는 따로 또 추가로 모이는 거니까 약하다고 안 잡지 말고 꼭 잡아가지고 코인을 많이 모으면 더 좋겠죠. 자, 이렇게 중앙으로 오면 금서방의 매소상점이 있어요. 이걸 클릭하면 매소로 구매할 수 있는 템들이 나오고 카르마 용암불 월드 내 사십 개 구매 가능, 카르마 강한불은 월드 내 사십 개 구매 가능, 페어리로이드는 월드 내 두 개 구매 가능하고 나머지 이런 라이딩이나 의자 같은 경우는 월드 내 구매 제한이 없어서 구매하고 싶은 캐릭이 여러 개다. 그럼 여러 개로 구매하셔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천공의 주화상점을 클릭하면 여기에는 여러 가지 강화템들이 있죠. 일단 이벤트링 전용 명장의 큐브는 월드 내 남은 수량 오십 개, 월드 내 오십 개만 구매 가능하고 애잠은 월드 내 다섯 개, 스에잠 월드 내 다섯 개, 황망 월드 내 스무 개, 이노센트 월드 내 스무 개, 그리고 금각도 월드 내 스무 개, 스에각도 월드 내 스무 개, 장인의 큐브는 월드 내 열다섯 개 구매 가능하고 명장의 큐브는 월드 내 열 개, 수혜큐는 월드 내 열 개, 펫공하고 펫마는 둘 다 월드 내 열 개만 구매 가능하고 카르마 영환불하고 카르마 강한불은 월드 내 사십 개 구매 가능, 카르마 명장의 큐브는 월드 내 스무 개, 카르마 수상한 additional 큐브는 월드 내 스무 개, 카르마 놀긍은 월드 내 삼십 개 구매 가능하니까 잘 확인하셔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맨 위로 올라가면 일단 왼쪽에 무슨 매소상점이지? 매소상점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면은 엄청 많이 팔죠, 뭐를?
일단 카르마 스타포스 십오 성 강화권 월드 내 한 개 구매 가능하고 육억, 카르마 놀금 월드 내 삼십 개 구매 가능하고 삼천오백. 가격이 더 올랐네. 카르마 푸악공, 푸악공을 이번에는 코인샵에서 팔아요. 카르마 푸악공이 월드 내 다섯 장 구매 가능하고 십억. 엄청 비싸네. 카르마 푸악마는 오억이고 이것도 월드 내 다섯 장 구매 가능. 카르마 푸펫공 월드 내 열 장 구매 가능하고 십억. 카르마 푸펫마 월드 내 열 장 구매 가능하고 오억. 그리고 페어리 아트를 팔아요. 이번에 메소샵에서. 월드 내 딱 하나만 구매할 수 있고 구매하자마자 교불이고 하나에 이십억. 경매장에서 사는 것보다는 좀 싸죠. 그리고 안드로이드 이어 센서 클립은 칠억. 월드 내 하나 구매 가능하고 홍조꽃잎 스킨 안드로이드, 뽀송꽃잎 스킨 안드로이드는 안드로이드의 홍조꽃잎 스킨이나 뽀송꽃잎 스킨 피부색을 바꿔줄 수 있는 건데 이거 두 개 다 월드 내 하나씩 구매 가능하고 오억씩. 그리고 용용 아이스 머리띠, 옛날에 이벤트로 풀었던 템인데 이게 비싸게 거래될 때는 한 이백에서 삼백억 사이로 거래되는 좀 옛날 아이템이고 몇 년 전 아이템이고 좀 이 아이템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은데 이거를 이십억에 이번에 메소샵에서 푸네요. 그리고 프레피 멜빵 교환권, 이거는 키네시스 나왔을 때 이벤트로 풀었던 아이템인데 이것도 재탕해달라고 원하는 유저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이벤트로 코인샵으로 또 풀어주네요. 근데 가격이 십억이네요. 조금 지금 경매장 시세들보다는 다 싼 것 같아요, 아이템들이. 근데 그래도 이벤트로 푸는 거니까 좀 더 싸게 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특히 이런 코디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면 교불인데 굳이 십억, 이십억을 받아야 될까 싶은데 일단 가지고 싶었던 템이고 이쁘니까 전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망공의 주화상점, 망공의 주화상점을 클릭하면 여기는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상점이고, 일단 첫 번째 경험의 코어 gemstone 월드당 세 개 구매 가능하고, 카오스 서큘레이터 이것도 월드에서 세 개밖에 구매를 못해요. 그리고 검안불은 월드에 다섯 개.
이거 세 개는 경코잼, 카오스 서큘레이터, 검안불은 교불이에요. 월드 내 남은 수량이 제한돼 있다고 해서 다른 부캐로 이 아이템을 사서 본캐로 옮길 수가 없고, 본캐에 쓰실 거면 꼭 본캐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것들. 그리고 밑에는 아케인 심볼 패키지, 여로, 추추, 레일른, 아르카나, 모라스, 에스페라까지 심볼 열 개씩 들어있는 패키지고, 월드당 다섯 개 구매 가능하고, 만약에 다 구매, 다섯 개 다 구매하면 심볼 오십 개씩 다 받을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월드 내 이동 가능하니까 만약에 심볼업을 해야 돼서 심볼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캐로 코인을 캐서 창고로 옮겨서 본캐에 심볼을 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스페셜 명예의 훈장 열 개 패키지. 이거는 월드 내 세 개 구매 가능하고, 코어 gemstone 열 개 패키지는 월드 내 다섯 개 구매 가능. 카르마 영환불 패키지, 카르마 강환불 패키지, 레드 큐브, 블랙 큐브, additional 큐브, 유잠까지는 다 월드 내 한 개씩만 구매 가능하고, 유잠은 교불이에요. 유잠은 월드 내 이동 불가능하니까 꼭 사용할 캐릭터로 구매를 하시고, 이번에 여기 유잠이 백 퍼센트니까 뭐 엠블이나 보조 이런 자기 교불템들 있잖아요. 그런 데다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큐브 패키지랑 영환불 패키지, gemstone, 명예의 훈장은 다 월드 내 이동 가능하니까 잘 계산해서 부캐 열심히 돌려서 많이 사면 더 좋겠죠. 자, 백공의 주화상점을 클릭하면 백공의 비급 입문을 완료하고 오라고 해요. 그러면 등급업을 하고 오라는 거죠. 등급업을 하고 나면 이렇게 상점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 건데, 보시면 심볼이 있어요. 여로부터 에스페라까지 심볼이 있는데 월드 내 오십 개 구매 가능해요. 각각 오십 개씩 구매 가능하고, 스페셜 명예의 훈장 월드 내 열 개 구매 가능하고, 의문의 스페셜 명예의 훈장 상자 월드 내 다섯 개 구매 가능, 코어 gemstone 월드 내 스무 개 구매 가능, 의문의 코어 gemstone 상자 월드 내 열 개 구매 가능, 미라클 서큘레이터 월드 내 열다섯 개 구매 가능, 성향 성장의 비약은 월드 내 다섯 개 구매 가능, 선택 슬롯 여덟 칸 확장권 월드 내 열두 개 구매 가능, 캐릭터 슬롯 증가 쿠폰 월드 내 다섯 개 구매 가능, 뭐 에스피 초기화 주문서, 에이피 초기화 주문서 이런 것들도 있고, 근데 이제 스킬 전부 다 마스터할 수 있게 바뀌어서 이런 건 별로 쓸 데가 있나? 왜 안 없애지? 쓸 데가 있나요? 아무튼 mastery book 이십, mastery book 삼십 두 개 다 각각 월드 내 열 개씩 구매 가능하고, 의문의 모몽 월드 내 세 개 구매 가능, 몬스터 라이프는 매주 목요일날 재입고 되는 거고 월드 내 다섯 개 구매 가능한 거니까 농장 gem 필요하신 분들은 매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전코인 월드 내 세 개 구매 가능. 이 코인샵은 자유전지 코인 빼고는 전부 다 교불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꼭 사용할 캐릭으로 구매를 하셔야지 되는 거죠. 아이템을 구매할 때 월드 내 이동 가능인 거는 웬만하면 좀 힘들어도 부캐로 코인을 모아서 창고 이동해서 쓰시면 좋고, 월드 내 이용 가능인지 불가능인지 꼭 확인해가지고 꼭 사용할 캐릭으로 사셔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습득 완료까지 필요한 수련 횟수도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습득 완료 가능한 시간도 이렇게 나와요. 뭐 며칠 이후엔, 며칠 이후가 돼야 이 등급으로 업할 수 있고 뭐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런 것도 확인해서 코인샵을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봄봄 프로젝트라고 편의성 패치 그런 게 나왔어요. 이번에 패치된 내용 중 하나는 경매장 패치. 경매장에 이렇게 들어가면 일단 왼쪽에 아이템 분류나 이런 세부 검색 기능이 다 바뀌었어요. 이제는 직업을 또 선택할 수 있고, 이렇게 직업을 선택할 수 있고, 방어 장신구 기타는 여기서 선택하고, 또 여기 부위도 여기서 선택을 하고, 잠재 능력도 이렇게 잠재 능력 없음, rare, epic, unique, legendary 이렇게 검색할 수 있고, additional 잠재, 이건 진짜 편하게 패치된 것 같아요. Additional 잠재 등급이 레어인지 에픽인지 유니크인지 레전더리인지 잠재 능력이 없는지 이렇게 다 구분해서 검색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레벨 범위도 원래는 백육십까지인가 백오십오까지인가 밖에 안 됐는데 이제는 이백까지로 설정을 할 수 있어서, 클릭으로 설정할 수 있어서 이제 더 찾기가 쉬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 검색 리스트 하단에 아이템 정보창이 삭제되며 리스트에 출력되는 물품 수가 늘어난다는데, 여기가 테섭이라서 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없고, 또 아이템을 직접 판매 등록하는 경우 오 분의 유예기간 후 물품이 검색된대요. 바로바로 팔고 싶어서 올리는 뭐 소비템 같은 경우는 바로 못 팔아서 좀 불편할 것 같지만 영빼기를 안 할 수 있는 그냥 위험 부담이 줄어드는 거니까 이거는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아직 테스트업이라서 확인할 수가 없네요. 그 부분도. 또 판매 탭에서 올려놓은 아이템이 표시되고 마우스 오버 시 tooltip이 출력된다는데 이것도 확인할 수가 없어요. 나와보면 다음 주에 바뀌고 나면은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아이템 판매 완료 시 판매한 아이템 이름과 수량이 출력된다고 하니까 이 몇몇 가지 테스트업에서 확인 못하는 부분은 나와보면 더 자세하게 알 수 있겠죠. 그래도 이렇게 세부 검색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는 점은 좋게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니온이 패치됐다고 해요. 배치 모드가 개선된다고 하는데 별다른 건 바뀐 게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딱 했을 때 원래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없었죠. 체크랑 이 X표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생겼어요. 이 블록 편집 메뉴에 확인과 해제 버튼이 추가돼서 이렇게 누르면 확인이 되고 또 X를 누르면 바로 해제가 되는, 원래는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해제를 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그건 적용이 되네요. 이렇게 바로 적용이 되네요. 그냥 블록을 더 추가한 것 같아요. 이런 tooltip을 더 추가한 것 같고, 이제 초기화 기능이 없던 게 생겨서 초기화를 누르면 아예 이렇게 사라지니까 조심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바뀐 점, 일단 인벤 보면은 이 간격 칸 크기는 안 늘어났는데 이 간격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아이템과 아이템 사이의 간격이 늘어나서 뭔가 좀 커졌죠, 이 아이템 창이. 원래 너무 익숙해서 그런지 좀 이상하게 보이기도 하는데 뭐 이것도 익숙해지면 괜찮으려나? 아무튼 이렇게 간격, 아이템 사이의 간격이 늘어났고, 그리고 치장 탭이 생겼어요. 치장 탭에는 캐시 아이템만 들어가는 치장 탭이에요. 이런 뭐 소비창이나 이런 텔포, 펫 이런 거는 캐시 탭에 있고, 치장템에는 이런 꾸미는 템들. 벗으면 장비로 가는데 원래는 이젠 다 치장으로 가죠.
이렇게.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눈사람 옷 이런 것들 이벤트로 받은 캐시템 중에 캐시 보관함에 안 넣어지는 캐시템이 있거든요. 얘네가 캐시 보관함에 안 넣어져요. 그래서 장비창에 항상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좀 보기도 불편했고, 여러 가지 캐시 옷을 번갈아서 입고 싶을 때는 장비창에 이렇게 가득 채워놓거나 아니면은 캐시샵에 바꿔 입고 싶을 때마다 캐시샵에 들락날락 해야 되는데 그런 불편함이 줄었죠. 자주 입는 캐시템이나 좋아하는 캐시템들을 이렇게 여기다가 놓을 수 있으니까 이건 좋게 패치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안드로이드. 원래는 안드로이드 외형을 볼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런 사기들도 있었어요. 안드로이드 외형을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껴서 어, 귀뗀 조용눈 판다. 귀뗀 도나도나 헤어 조용눈 안드를 판다. 이렇게 해서 자, 이거 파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이 사람이 팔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딱 빼고 교환을 할 때 이 포니로이드가 아니고 다른 포니로이드, 아무것도 안 돼 있는 포니로이드, 귀도 안 떼져 있는 그런 거로 팔아가지고 사기를 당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왜냐면 미리 이렇게 확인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는 확인할 수가 있어요. 더 편해진 거죠. 이렇게 안드로이드의 마우스를 그냥 갖다 대기만 해도 귀가 떼져 있는지, 어떤 헤어인지, 어떤 성형을 하고 있는지, 착용하고 있는 캐시템. 착용하고 있는 캐시템은 이 외형 그림이 안 나오고 그냥 생으로만 나오니까 딱 보고 어? 귀가 떼져 있네? 귀가 안 떼져 있네? 성형은 뭐구나, 헤어는 뭐구나 이렇게 더 알 수 있으니까 더 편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무토랑 세이비어, 아케인 일캐를 할 때 쾌적한 플레이를 위해 컨텐츠 응답 속도가 개선된다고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뭐가 어떻게 속도가 빨라지는 건지는 잘 모르겠고, 또 캐릭터를 삭제하게 되면 삭제 대기 시간이 있어요. 이십사 시간. 그래서 캐릭터가 유령으로 변하면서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그 캐릭터를 아예 삭제시킬 수 있는 건데, 이제 오티피를 입력하면 삭제 대기 시간 상태인 캐릭터를 바로 삭제할 수 있게 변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뭐 캐릭창이 없는데 이거 빨리 삭제하고, 예를 들어 이번에 테라버닝 나오니까 테라버닝을 바로 키우고 싶다. 이거 왜 이십사 시간 기다려야 되나? 나 지금 당장 키우고 싶은데 캐릭창이 없다. 그러면은 바로 삭제를 할 수 있는 거죠. 원래는 이십사 시간 뒤에 삭제가 가능했는데.
그것도 편의성을 위해 패치해준 것 같고, 그리고 토드의 망치. 토드의 망치 유아이에서 원래 착용 중인 아이템이나 뭐 그런 거 별도의 구별 방법이 없었어요. 그냥 자기가 확인해야지. 근데 이제 장비창 오른쪽 위에 이라고 주황색깔 마크가 있으면 착용 중인 아이코, 아이템이라는 거니까 이것도 실수를 더 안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 그냥 여러가지 편의성 패치죠, 봄봄 프로젝트는. 봄봄 프로젝트 편의성 패치는 여기까지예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